아, 또 긁었다. 하지만 이젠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카맨닥터 퍼펙트 폴리싱 카로션으로 살살 문질러만 주면 보세요, 벌써 사라졌습니다. 정말 감쪽 같죠? 문콕으로 생긴 깊은 흠집, 주차하다 생긴 넓은 흠집, 딱딱하게 굳은 벌레 사체, 새똥 자국, 헤드라이트에 박힌 오래된 뿌연 묵은 때는 물론 물과 세제로는 잘 지워지지 않는 유성 락카, 페인트 흔적까지 싹! 각종 보기 싫은 흠집들을 쉽고 빠르게 제거해 드립니다. 그 비밀은 왁스의 여왕이라 불리는 고가의 카나우바 왁스! 매끈해진 표면에 균일하게 빛이 반사되는 효과! 또한 도장면이 지속 보호되어 눈, 비, 먼지, 잦은 기계 세차의 거친 자극으로부터 소중한 당신 차 외장을 반짝반짝 지켜드립니다. 오래되어 때깔 죽고 칙칙한 차량 표면에는 카맨닥터 나노 유리막 카스킨을 사용해보세요. 간편한 액상 타입으로 세차 후 찍찍 뿌린 후 살살 문질러 얇게 펴 발라만 주세요. 번쩍번쩍 반짝반짝 거울 같은 표면으로 세차 느낌 그대로 살아납니다. 폴리다이 메틸실록산 기반으로 단단하고 견고한 유리 보호막을 형성하여 오염물이 달라붙는 것은 막아주고 뜨거운 불에도 유지되는 강력함은 물론 차가운 드라이아이스도 견뎌내는 힘으로 사계절 내내 소중한 당신 차의 광택을 유지 보호해줍니다. 헌차를 새 차처럼, 세차는 세차 기분 그대로 오래오래. 자동차 관리 꼭 필요한 제품만 담은 스페셜 구성. 흠집 제거 카나우바 왁싱을 한 번에 카맨닥터 퍼펙트 폴리싱 카로션. 고가의 유리막 코팅을 내 손으로 쉽게 쉽게 카맨닥터 나노 유리막 카스킨. 모두를 함께 드리면서 초극세사 융카치 파격 특가 29,900원. 잠깐, 론칭 기념 특별 이벤트. 오늘 구매 고객님에게는 카맨닥터 나노 유리막 카스킨 본품 한 통을 더 드립니다. 29,900원, 단돈 29,900원에 총 4종 세트를 몽땅 다 드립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이름만 외국 제품 아닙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품. 유사품 주의.
으아! 소중한 내 차에 흠집이! 흠집도 속상한데 비용 때문에 맡길 수도 없고 그냥 두자니 더 망가질까 걱정이셨죠? 이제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카멘닥터가 싹 해결해 드립니다. 카멘닥터는 흠집 제거, 광택, 코팅까지 한 번에 다 되니까 차에 넣어두셨다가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사용하세요. 카멘닥터 퍼펙트 폴리싱 카로션으로 가볍게 문지르기만 하면 관리가 서툰 일반인 누구도 손쉽게 문콕으로 생긴 깊은 흠집, 주차하다 생긴 넓은 흠집, 딱딱하게 굳은 벌레 사체, 새똥 자국, 찌든 기름때까지 헤드라이트에 쌓인 묵은 때를 깨끗하게, 물과 세제로는 잘 지워지지 않는 유성 락카, 페인트 흔적까지 싹! 각종 보기 싫은 흠집들을 쉽고 빠르게 제거해 드립니다. 강한 충격으로 생긴 흠집도 싹 닦아주면 이렇게 사라집니다. 정말 감쪽 같죠? 칙칙해지고 거칠어진 도장 표면이 걱정일 땐 단 한 번 시공으로도 반짝반짝 거울 광택을 살려주는 카멘닥터 나노 유리막 카스킨이 있습니다. 유리를 한 겹 더 씌운 듯한 시공 전후의 확실한 차이를 직접 느껴보세요. 눈, 비, 먼지, 잦은 기계 세차의 거친 자극으로부터 소중한 당신 차의 외장 표면을 반짝반짝하게 오래오래 지켜드립니다. 변색, 탈색 예방, 부식 예방, 생활 속 발생하는 잔흠집 예방까지 차량 관리와 예방 보호가 한 번에 해결되는 카멘닥터! 자동차 관리 꼭 필요한 제품만 담은 스페셜 구성! 흠집 제거, 카나오바 왁싱을 한 번에 카멘닥터 퍼펙트 폴리싱 카로션! 고가의 유리막 코팅을 내 손으로 쉽게 쉽게 카멘닥터 나노 유리막 카스킨! 모두를 함께 드리면서 초극세사 융까치 파격 특가 29,900원. 잠깐! 론칭 기념 특별 이벤트! 오늘 구매 고객님에게는 카멘닥터 나노 유리막 카스킨 본품 한 통을 더 드립니다. 29,900원, 단돈 29,900원에 총 4종 세트를 몽땅 다 드립니다. 이름만 외국 제품 아닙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품. 유사품 주의. 지금 전화주세요.